이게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이 두 군데인지 어딘지 아마 러브콜 들어왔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외국에서 아주 씹어 먹었겠네요.
네, 외국에서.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천안 삼신당입니다.
네, 대한민국 트로트 퀸 장윤정 씨인데요.
팬이에요.
저도 팬이긴 하지만 이분도 이렇게 탄탄한 길을 걸어온 것은 아니더라고요.
네.
1980년생이시고요.
네.
음력 생일로 1월 1일이네요.
음력으로 1월 1일이에요.
네.
아, 여기는 여장부네.
오.
이분 사주가 그렇게 무난한 사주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역마에.
<laughs> 역마요? 어,
어차피 행사를 하시잖아요.
그렇죠.
돌아다니는 직업도 하시고,
네. 전국에 안 다닌 나이트와 대학교는 없다고 하던데.
행사의 여왕이죠.
<laughs> 네네네.
행사의 여왕이시고.
음.
그러니까 이분이 장윤정 씨라고 해야 되나요? 장윤정 분이 고생을 좀 많이 했잖아요.
네. 음.
어떻게 보면 자수성가지.
네.
많은 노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롱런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이분은 원래는 해외에 좀 나가시면 좋아요.
어.
이제 국내에서는 자리가 많이 잡히셨잖아요. 그러니까 해외 나가셔서 좀 이 트로트계에 뭔가 좀 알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그렇죠.
이름을 날려야 되니까.
전 세계적으로.
네. 이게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이 두 군데인지 어딘지 아마 러브콜 들어왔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외국에서 아주 씹어 먹었겠네요.
네, 외국에서. 네, 두 군데서 러브콜이 들어와갖고 활동을 하지 않으셨을까 해요.
<laughs> 네. 음.
아, 뒤에서는 모르는 게 많으실 거예요. 일반 팬들든 이제 모르는 게 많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후배 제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후배도 인정하고 이런 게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일 바쁘시네요, 지금도.
음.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면 뭐가 제일 어울렸을까요?
아, 이렇게 봐서는 근데 뭘 해도 잘하지 않았을까요?
워낙 똑순이라?
네, 똑순이니까.
어, 네.
근데 부동산?
부동산.
일단 언변도 좋고 이분이 또 구설이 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말을 말 한마디에 사람이 상처를 입어요.
예. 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한 일, 막 그냥 뭐 옷가게 뭐 무슨 뭐 커피숍 이게 아니라 좀 강한 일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부동산 관련해갖고, 뭐, 예를 들면은, 네.
네, 무슨 컨설팅이라든가 뭐 <laughs> 그리고 의류 디자이너라든가.
땅 보러 다니면서. <laughs> 어. 올 한 해 이거 하나만 조심하고 넘어가면 좋다. 하나만 짚어주시면요.
올해는 그래도 내 이름을 날려라는 적이거든요.
예, 예, 예.
바쁘시고 구설수만.
구설수.
네, 이게 있잖아요. 사람이 인기가 많다 보면은 이제 말이 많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나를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이제 시기 질투도 있겠죠.
네. 그죠, 그죠. 그런 사람들.
경쟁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 말을 좀 조심하시고 구설수를 좀 조심해라.
음, 음.
억양이 좀 세다 보니까 나는 그냥 하는 말인데 남들은 자랑하는 줄 알아.
네.
근데 올해도 외국에는 갈 일이 있다고 하세요.
없지만,
뭐 코로나 때문에 저거 한 건 있는데 아마 저는 장윤정 씨 영원한 팬 될 것 같아요.
오, 예, 예, 좋겠습니다. 네.
노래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네.
네.
자, 선생님, 다음에는 저랑 함께 노래방에 가서 장윤정 씨 노래를 불러보는 것도 <laughs> 나쁘진 않네요.
네. 노래방 가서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